남들 다 출근할 시간에 섹스나 하고 다니지. 너는 좀 더럽다.
노는 건 좋았는데 막상 다음날 이제 보니까 결론은 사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든다.
도박 중독자처럼 <laughs> 더 맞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.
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초반이고 틴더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외모가 좀 좋은 편이라고 항상 얘기를 듣거든요. 틴더 안에서 경쟁력이 좀 있기 때문에 또 그거를 즐겨 하고 있는 건 아닌가.
저는 이십 대 중반이고요. 틴더랑 윌유를 써봤습니다. 나 너가 마음에 들어. 나 너랑 시간을 더 많이 보내고 싶어. 이런 호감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조금 두려웠어요. 어플 환경에서는 호감 표현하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니까.
저는 미음이랑 틴더, 범블, 아만다, 골드스푼, 스카이피플 이렇게 써봤습니다. 마이너한 취미일수록 현실 소개팅에서 요청해서 찾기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거든요. 아무래도 직접 찾아 나서는 게 낫겠다 싶어서 소개팅 앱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사슴이고요. 틴더와 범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만나본 사람은 어, 백 명이 넘는 것 같아요.
좋아요를 한 하루에 몇 개 정도 받는 것 같아요?
없을 때도 있고 많이 받으면은 세네 개씩 매칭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저는 만족하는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.
하루에 두 명 만나본 적도 있고 일주일에 제일 많게는 네 명에서 다섯 명이었던 것 같아요.
이제 직장인 입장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만 만나도 기가 빠지, 빨리기 때문에 여러 명이 매칭되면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. 이 사람을 다음 주로 넘길지 이번 주에 만날지.
강아지 선생님, 틴더를 일 년 정도 썼는데 한 명도 못 만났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때 당시에는 제가 프로필을 완전히 공개하지 않았던 것도 좀 있었어요. 사진도 좀 숨은 사진? 뭐 마스크를 썼다던가 뭐 이런 소개글도 안 썼던 걸로 기억하고요. 그래서 그 기간이 조금 긴 대비해서 한 명도 못 만난?
궁금한 게 그러면 소개글을 좀 자세히 쓰신 건가요?
네.
그러면은 좀 나아지는 것 같나요?
네, 지금은 자세하게 썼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일을 하고 있는 이십 대 중반 남성입니다. 어떤 어떤 취미를 갖고 있고 술, 담배 하지 않습니다. 틴더에서 이성 친구를 만나고 싶습니다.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고 싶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마지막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어플 속이지만 좋은 인연 만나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라고 적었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적고 나니까 이제 매치가 됐을 때 다들 소개글 보고 생각이 깊으신 분 같아서 얘기하고 싶었다라고 하시는 분이 조금 있었어요.
저는 사실 프로필에 사진밖에 안 올려놔가지고
사진만 올렸으면 사실 뭐 얼굴이 잘생기지 않으면 쉽지 않거든요.
잘생기셨어요.
그렇긴 해.
잘 나온 사진을 올려야 되잖아요. 보통 그런 거는 이제 여자친구가 찍어준 사진들이 제일 이쁜 게 많으니까.
어, 그쵸. 그때 이제 찍어줬던 사진들을 다 그렇게 프로필 사진에 이렇게 올려놨던 것 같아요.
저도 전 여친들이 찍어주신 사진으로 했는데 키가 큰 게 잘 먹힌다는 걸 알고 나서 키 큰 사진들, 근데 얼굴은 잘 안 보이는 그런 사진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학벌이 꽤 좋은데 제가 학교를 드러내거나 안 드러내는 거에 따라 상대방 매칭도 다르고 그분들의 성향이랄까 이런 게 다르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근데 매칭 숫자로 따지면 몸 사진 올리는 게 제일 좋아요.
전 여자친구를 거기서 다시 보면은 좀 당황스럽긴 했었어요. 그런 경험이 딱 한 번 있었어요. 아, 얘도 나랑 똑같네. 약간 그 생각하긴 했죠.
적극적으로 에프더블유비를 찾으시거나 아니면 뭐 에스엠오 파트너를 찾는다거나 그런 분들이 계셨던 것 같고,
그 어떤 커플분이 자기들의 어떤 성벽으로 인한 관계에 초대하시는 threesome을 하고 싶은데 한 사람 외부에서 구하는 거죠.
몸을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도 있고, 포르쉐나 이런 것들 타고 있는 거 자랑하는 사람이 있고, 풍경 사진만 올려놓으신 분도 있어서 저는 그런 걸 볼 때는 무슨 생각일까 이 사람은, 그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.
저는 이제 자기소개 없는 건 오른쪽으로 안 하긴 했고, 제가 그렇게 해서 많이 나가봤더니 one night stand만 하시는 분들이거나 어쨌든 뭐 제 취향에 안 맞는 분들이 많이 나와서.
저는 이제 사회에서 다른 여성분이랑 만났을 때 얘기가 안 되진 않거든요. 어플 속에서 대화를 나누는 분들은 뭔가 대화가 다들 안 되고 잠수를 타거나 약속을 당일날 취소를 하거나 갑자기 차단을 하거나 너무 인간적이지가 않은 거예요. 이거는 상황이 그렇게 만든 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그냥 여자로 가입했어요. 사진 진짜 아무거나 올렸어요. 아 속상해 유유 뭐 이러고 있는 사진 같은 거 올려가지고 올렸는데 들어가자마자 like가 구구구구구가 차더라고요. 키도 크고 직업도 괜찮고 얼굴도 잘생기고 몸매도 좋은 남자들이 대화가 계속 와요. 안녕하세요. 흐흐흐. 사진 귀엽다. 어디 살아? 대화가 짜르르르르르르르 오더라고요. 그제야 좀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. 이래서 나를 그렇게 무시했구나.
저는 여자의 걸 보고 얘가 날 왜 만났지 이 생각도 들었는데
저도, 저도 <laughs> 그랬어요.
얘 왜, 왜 나 만났지? 이렇게 많은데? <laughs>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.
첫 만남에 잠자리까지 가는 비율이 좀 많은가요?
최근 들어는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데이팅 어플 특성상 더 알아볼까 라든지 섹스를 하자 라든지 빨리 만나서 뭔가 결정을 내야 된다, 압박감이 있는 것 같아요.
one night을 하고 다음, 다음 날에 현타가 많이 오고요. 모텔에서 많이 하는데 그 입구가 좀 현타 오게 생겼어요. 그 비주얼이 약간 아씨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.
남들 다 출근할 시간에 섹스나 하고 다니지, 너는 좀 더럽다 라는 생각도 가끔 하게 되는 것 같고,
그러니까 애초에 one night stand를 목표로 잠자리를 한 건 없는데 이제 결과론적으로 어, one night이 돼버렸네? 라는 경우는 왕왕 있었고, 노는 건 좋았는데 막상 다음날 이제 보니까 결론은 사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든다.
별로여가지고 한 번 만나고 그냥 연락을 차단한 적이 있는데 회사로 제가 연락이 안 된다고 전화를 한 사람도 있고 저한테 사귀자고 했는데 이렇게 거절을 했더니 갑자기 저한테 멱살을 잡으시면서 그러셨던 분도 있고.
혹시 여러분들 성병 걸려본 적 있어요?
어, 네.
네.
그러니까 자주 파트너가 바뀐 상황에서는 사실 병이 걸린 적이 없어요. 그때 더 조심하잖아요. 사실 두렵기도 하고 연애가 길어지고 뭐 가끔 귀찮으니까 없이 할까? <laughs> 그럴 때 나오고.
꽤 많은 여성분들도 콘돔을 원하지 않은 경우가 많았어서 놀랬었어요. 근데 상대방에서 콘돔을 끼지 말자라는 걸 제안을 했을 때 그걸 거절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성병을 옮았던 적이 있고 그걸 알았을 때는 자기 비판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아무나 만나서 자고 발랑 까져가지고 그러니까 성병이나 걸리지. 난 왜 멈출 수 없는 건가. 아, 이러다가 진짜 서울 지도 하나 만들 수 있겠다. 내가 만난 사람들로. 대학도 안 갔고 또래와 사회적인 교류가 거의 없어서 매치도 안 되고 대화할 사람도 없고 뭐 카카오톡도 조용하고 그럴 때 되게 그런 공허함, 외로움 견디기가 힘들어서 정신이 반쯤 나가서 갑자기 골드를 결제하고 슈퍼 스와이프를 막 계속 결제하고 막 우다다다 하는 것 같아요. 누구라도 대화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계속 만났던 것 같아요. 근데 만나도 사실 별 다를 거는 없으니까 별로고 뭔가 허해지는 느낌을 받으면 아, 다음 사람으로 또 채울 수 있겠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니까 만남 중독이었던 것 같은데.
평소에는 저희가 여러 사람을 손에 쥐고 이렇게 고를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 명을 이렇게 비교해보고 따지고 하다 보면 어, 다음 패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도박 중독자처럼 <laughs> 더 맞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.
선택할 수 있다는 게 반드시 좋은 것인가에 대한 생각이 좀 있어요. 뭐 한 가지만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은 아, 아니다 싶은데 이제 말고 다른 사람을 또 선택해보고 이런 악순환이라고 해야 될까요? 왜냐면 좋은 관계라는 거는 일단은 그 사람을 위해서 나도 노력을 해야 되고 상대도 나한테 노력을 해야 되는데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.
스스로 알아가는 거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내가 어떤 외모를 좋아하는지조차도 내가 어떤 방식의 데이트를 좋아하는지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알아갔던 것 같고, 소개팅 앱이 없었으면은 이렇게 많은 여자들을 만날 기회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약간 이성이란 게 되게 어렵잖아요. 조금 다르기도 하고 똑같이 나랑 비슷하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서로가 이제 이성을 만나고 싶어 하고 만나서 생각하는 것도 비슷하고.
어플의 종류가 많으니까 자신한테 가장 유리할 것 같은 전장을 선택해서 하셨으면 좋겠고, 각 어플마다 약간 원하는 인재상이 다르거든요. 프로필은 길게 쓰는 게 좋고, 그러니까 내가 나를 드러내는 프로필보다 내가 원하는 상대방이 어떤 프로필을 좋아할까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썩 그렇게 유쾌한 경험이 아닐 수 있다는 것도 먼저 얘기를 해주고 싶고, 일단은 추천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존감도 많이 깎일 수 있고 많이 어려울 수 있다.
어플을 사용하기 전에 내 심리가 지금 건강한지를 꼭 체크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정말 뭔가 그게 전부처럼 느껴지고 하니까 그걸로 자신을 판단하게 되고 그럴수록 의미 없는 만남을 더욱 많이 자주 가지게 되니까 그거는 자신한테 별로 좋지 않은 경험이니까 지금 내 상태가 괜찮은가를 꼭 체크하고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